나는 자주 달린다. 너무 빠르게 뛰면 금방 지치고 너무 천천히 뛰면 금방 질린다. 달리다 보면 어느 순간은 빠르게 뛰어야 하고 어느 순간은 천천히 뛰어야 한다. 가끔은 빠르게, 그러다가 천천히를 반복한다. 그 과정을 통해 스스로 페이스를 찾고 호흡에 집중하며 점차 나와 친해지게 되는 것이다. 인생살이도 역시 마찬가지이다. 천천히 방향을 정해야 하는 순간이 있고 정해진 방향을 위해 빠르게 달려야 할 때가 있다. 그리고 때로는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적당하게 중간을 유지하며 달려야 할 때도 있다. 달리기도 인생살이도 나를 이해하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.